미래에서 온 친구들!
이렇게 모두 다 모이다니 옛날 생각난다. 이게 몇 년 만이지?
몇 년은 무슨 헤어진 지 얼마나 됐다고. 하지만 왠지 모르게 무척 오랜만인 듯한 느낌이 들긴 하는군.
고마워, 카밀라. 지금 우리 상황이 상당히 좋지 않아.
아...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어. 이해하기 힘든 상대지만 아주 강한 것만큼은 분명해.
이제 걱정 마. 든든한 도우미들을 이렇게 데리고 왔으니까 말이야.
저희가 도울게요.
그래, 우리만 믿으라고 개굴.
좋았어! 너희만 믿을게.
믿을게.
미래의 메카니멀들이 와줬으니까 다신 나루한테 지지 않을 거야.
게다가 프로페서 씨께서 메카니멀들의 성능을 모두 향상시켜주셨어.
어? 정말? 모두 다?
그래, 모두 다.
음, 그럼 어떻게 짝을 정할까?
서로 마음이 맞는 친구들끼리 짝을 이루면 되겠지.
그래.
음, 그게 좋겠어.
찬!
어?
어?
날 테이밍해줘.
카이온. 알겠어. 나도 네가 마음에 들어.
어?
어?
응? 무슨 소리가 들리는데? 어, 이 음악은... 가보자!
어, 어.
<laughs>
아, 같이 가!
음, 특이한 애들이군.
어? 나로는 어디 있지? 어?
비눗방울 안에 들어가 보고 싶으신 분은 자, 이쪽으로.
어? 어? 어?
너의 미래도 점쳐줄까?
너희 지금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야, 찬!
어?
<laughs> 찬이 너도 놀러 왔구나.
천천히 놀다 가라고.
정말로 내 예언을 듣고 싶지 않아?
그게 문제가 아니라 너희는 메카니멀을 모으기 위해 온 거 아니었어?
아, 참, 그랬었지. 깜빡 잊고 있었어.
어?
이 친구가 나로야?
어, 너 또 친구가 늘었구나. 오늘은 운이 좋은걸? 돌아가 우리랑 친구가 된 데다 그 메카니멀까지 손에 넣으면 세계 정복에 한 발짝 더 가까워지겠지?
어? 너희는 정말로 세계 정복을 목표로 하고 있는 거야? 그렇다면 절대 질 수 없지. 메카니멀 배틀로 승부를 가리자.
세로
메카드! 어, 카이온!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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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로 어째서 카이오를 가져가지 않는 거지?
아, 참! 아, 그렇지. 아, 메카니멀 가져가는 걸 깜빡했네.
어, 뭐?
다음엔 반다이도 같이 와!
너 제법인데 일부러 그 메카니멀을 놔줬지?
어? 그게 무슨 소리야? 모처럼 메카니멀을 손에 넣을 기회였는데 돌아가면 닥터 엑스한테 또 한 소리 듣겠어.
그땐 나도 함께 책임질게.
찬, 나로는 왜 날 가져가지 않았을까?
우리가 슬퍼하는 모습을 보고 마음이 바뀐 게 아닐까?
우리를 보고?
음, 역시 나로는 나쁜 녀석이 아니야. 어쩌면 우리 친구가 돼줄지도 몰라.